온전히 움직이질 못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오늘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오늘도 계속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밤중에 시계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지만 낮에 그 소음 때문에 들리지 않듯이 우리 생각, 우리 계획, 교회 다른 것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기 때문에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령에 의하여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 이런 것이죠.
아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오늘 그래서 그 성령의 역사 가운데 성령의 불을, 내 속에 있는 성령의 불을 사용해야 되는데 다른 불이 섞였다.
아멘.
오늘 다른 불에 대해서 몇 가지만 잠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지식의 불이 있어요. 지식을 섞어버립니다. 이 시대는 지식이 충만하죠. 지식은 무엇입니까? 어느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지식은 선악과다. 맞습니다. 지식은 선악과인 것은 뭐냐면 그 지식이 교회 안에 프로그램이, 교회 안에 어떤 나름대로 행사가, 이런 것들이 자칫하면 아주 보암직도 하고 아주 먹음직도 합니다. 세상의 지식으로 다 될 것 같고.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들한테 그랬어요. 저희 성도들 뭐 몇 명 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만약에 우리 교회 국회의원이 오면 우리 교회는 죽습니다. 시장이 오게 되면 죽습니다. 민주당 또 새누리당 당 총재가 우리 교회를 다니면 우리 교회는 죽습니다. 왜? 그들의 영향력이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교회는 자칫 죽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는 주의 종이 있다면 절대로 그들은 와서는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역설적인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 교회에 들어와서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좌지우지를 합니까? 아니면 사상이 좌지우지를 합니까? 아니면 그것보다 돈이 좌지우지를 합니까?
주여,
아니면 좀 더 배우고 좀 더 지식이 있고 좀 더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교회를 좌우지합니까? 오직 제단에서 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해야 되는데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지식과 경험과 세상의 모든 방법론이 들어와서 교회를 이끌고 나가고 있으니 그 교회 성령의 불이 타오르겠느냐 이것이지. 절대로 성령의 불은 타오르지 않습니다. 지식의 불과 섞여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내쳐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네,
그 다음에 문화의 불이 섞여 있습니다. 문화가 얼마나 많이 침투하고 있습니까? 저는 요즘 이제 TV를 보면서 이제 CTS 또 뭐 CBS 여러 가지 이제 TV를 보면서 이 제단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찬양하고 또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는 그 제단이 이게 제단인지 아니면 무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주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찬양을 올리는 것은 좋습니다. 물론 당연히 해야죠. 성가대가 언제든지 앞섰으니까.
그러나 그 찬양이라는 일들 속에서 그리고 다른 어떤 행사 속에서 이 제단 자체가 제단으로서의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색깔이라든지 무늬라든지 아니면 이런 놓여있는 이런 어떤 기물들, 이런 것들이 위주가 되지 않고 무대화돼 버려서 번쩍거리고 반짝거리고 세상의 MBC나 SBS와 똑같은 그런 무대화된 그런 제단이 얼마나 많은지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거기 계실지 안 계실지 저는 모릅니다. 그분의 나름대로 목회 의도와 방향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저렇게 됐을 때 과연 사람이 좋아하는 제단이냐, 아니 하나님이 좋아하는 제단이냐, 사람이 좋아하는 무대냐.
주여.
제단에 올랐을 때 또 저는 이건 제가 너무 이제 고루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제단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제 개인적이에요. 제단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밑에서 찬양을 하고 위에서 말씀을 선포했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제단을 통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위에 찬양대들이 올라가고 또 목회자도 올라가서 설교를 하되 모두가 다 신발을 다 신고 올라갑니다. 구두 신고 올라가죠. 운동화 신고 올라가죠. 제단을 어떻게 그렇게 신을 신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저는 TV를 보면서 정말 놀랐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또 목회 방향 속에서 모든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제 개인적으로 볼 때 저렇게 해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아, 제단에 올라가는 목사님이 구두 신고 올라가는구나. 그 하나가 자칫하면 교회의 이미지가 완전히 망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찬양단들이 운동화 신고 올라갔네. 아우, 저 신발은 비싼 건데. 아우, 저렇게 높은 신발을 신고 올라갔네. 그냥 볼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교회는 저렇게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했을 때 자칫하면 하나님의 거룩성이 완전히 훼손돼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제 그러다 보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CTS나 뭐 구TV나 이렇게 보면 조금 더 돌리다 보면 불교 방송이 나오잖아요. 불교 방송을 이렇게 제가 한번 봤어요. 불교 방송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더라고요. 앞에 물론 불상 같은 거는 있는데 그들은 의자에 앉지 않습니다. 다 방석 깔고 앉아 있어요. 방석 깔고 앉아서 그 어려운 설법이죠. 그걸 이야기하는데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잘 듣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내용은 뭐냐? 여러분, 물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마음을 다스려야 됩니다. 이게 어디서 하느냐? 불교 방송에서 이걸 하고 있어요. 근데 기독교 채널을 딱 틀면 여러분 자녀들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배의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거지만 근본은 그게 아니잖아요.
아멘.
영혼이 잘 돼야 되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런데 방송이 지금 거꾸로 돼가지고 불교 방송에서는 마음을 타치합니다. 지금 사람들은 배불러요. 지금 사람들은 냉장고 문을 열면은요 한 달치 먹을 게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마음이 곤고하다 말입니다. 왜 교회를 떠나서 성당을 떠나서 왜 절로 갑니까? 절로 가든지 단이나 길을 하러 갑니까? 거기서는 마음을 타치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교회에서는 마음을 다하지 않으니까 육신의 먹을 것, 입을 것, 채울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니 이게 교회가 아니라 절과 바뀌어버렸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정말 금치 못했습니다. 여러분, 저 역시도 축복의 설교를 하죠. 저 역시도 합니다. 그러나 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단 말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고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고 그랬는데, 내 마음 속에 내가 거하겠다고 그랬는데, 마음이 가난한 자들에게 오겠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들이 많죠. 마음이 가난한 자가 나왔으니까 구제도 해야 되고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해야 됩니다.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 봐야죠. 고아와 과부들을 찾아가 봐야 되죠. 그러나 기독교는 그것만입니까? 그건 외형적이죠. 실질적으로 돈이 많아도 마음이 가난하고 곤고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권력을 잡아서도 마음이 아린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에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가난해서 못 먹고 그리고 뭐 이렇게 나눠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마음이 곤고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마치 우물가에 있는 여인과 같이 니고데모와 같은 그런 자들에게 찾아가서, 부자라 할지라도 니고데모와 같은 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것이, 이것이 진정으로 산상복음에 있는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냐 이런 것이죠. 교회가 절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단이나 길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역사, 오직 신령한 것들로 채워져야 하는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다 종교만 또 못하는 그런 말씀도 아닌 말씀이 선포된다면 이미 교회는 성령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떠나가 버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